아, 좀
뭐, 뭐야, 김 과장이 뭐?
이 대기실에, 예, 지금 이 대기, 제이 대기실로 지금 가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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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이 대기실. 빨리, 빨리.
아, 뭐예요? 귀 쏠렸잖아, 나.
신성한 회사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네! 어머, 발성이 너무 좋아. 내가 뭐 규칙 어긴 거 있어요?
뭐요?
격리 대상에 관한 소문이 퍼지면서 시위가 더 격렬해지고 있습니다.
계획이었습니다. 반발 예상했잖아요?
뭔가 계획이라도 있는 거야?
이제 시작해야죠. 한두 대 맞아주고 시작해야 더 그림이 좋거든요.
더 이상 커지면 안 돼. 작은 불일 때 밟아서 꺼야 한다고.
아이고, 이게 누구야?
또 날려버릴 때 있어요?
어. 지검장님하고는 이미 얘기 끝냈어. 넌 액션만 들어가면 돼.
충돌 있으면 물러나 계시라 그랬잖아요. 많이 안 다치셨어요?
근데 기옥 선배님 왜 안 오시지? 내가 이거 준비해놨는데.
하마도 가끔 밥 먹기 싫을 때 있어.
아, 참, 그 티큐 택배 인원 정리 명단은 발표됐나?
네, 오늘 아침에요.
뭐하러 남의 회사 신경 써요? 우리 일도 아닌데.
아유, 주임님도 참. 나중에 우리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지금 우리만 아니면 됐지. 우리가 언제부터 남 일 신경 썼다고?
야, 임마!
아, 깜짝이야. 아, 왜 그러세요?
남? 야, 기옥이 아버님이 티큐 택배 사원이시다. 오늘 아침에 정리 대상 되신 분이라고.
선배님.
아, 드세요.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아무래도 티켓 택배 쪽에서 반발이 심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별 신경 쓰지 마.
응? 어디선가 이렇게 입체적인 뭐 때문에 느껴지지? 누가 내 앞에 있나?
앞으로 여기 올 일 있을 땐 미리 연락할 테니까 저거 치워놔.
네.
내 말이요. 아니 무슨 구조조정팀이 이 회생안 만들어 볼 생각은 안 하고 사람들부터 죄다 자르냐고요.
이게 뭐 위에서 이렇게 찍어 누르니까 그러지 뭐. 뭔 힘이 있겠어.
그나저나 괜찮은 거죠?
내 혈색을 봐봐. 이런 걸 소위 말년병장의 낯빛이라고 하는 거야. 난 너무 편해.
빨리 사무실로 돌아오셔야죠.
나 이 일 마무리되면 그 회사 관두려고요.
왜요? 아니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절대 안 간둘 것처럼 그러시더니?
아니 원래 복수가 마무리되면 훌훌 털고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응, 영화처럼.
복수요?
나 억울하게 당한 거 윤대리도 알잖아요.
뭐 알긴 알죠. 근데 그 복수를 어떻게 할 건데요?
말하자면 뭐랄까, 개김의 위험을 보여준다고나 할까?
뭐, 뭐요?
우리 회사 높은 인간들 개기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사람을 무슨 뭐 무료 아이템 취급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러니까 그 개김의 위험을 보여주고 떠나시겠다?
그렇지. 멋지게 메시지를 남기고 떠나는 거지.
내가 관두지 말라 그러면 안 관둔다면서요.
뭐 관둔다고 인연이 끝나는 건가?
에이. 에이. 에이, 왜 이러냐, 난감하게. 에이, 아이, 나 좀. 아이고, 야, 이참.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어, 밖에 코드가 없어서요.
걸구치게 진짜.
걸구친다. 아유, 어디 꽂아야 되나, 이게? 어?
과장님, 이쪽에 꽂으세요.
어, 강씨, thank you.
안 그러면 강제로!
강제라면 나 방송국에 제보할 거예요. 제이 대기실에 대해서. 그럼 뉴스에 나오게 될 텐데? 그러면 실장님이 가장 직격탄을 맞을 테고 방송국에서 인터뷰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다니는 샵은 있으세요?
언제까지 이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어, 독서 금지지만 요건 읽어도 되죠. 자서전은 책이 아니라 정신이니까. 손님이 아, 뭐야. 목차부터 진짜 재미없어. 응?
아니 그렇다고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둬?
언론에 뜨면 분명 골치 아파질 것 같아서. 안 그래도 요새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있어서 말입니다.
아니 뭐 대책 있을 거 아니야. 뭐 골치 아파 해고 대상자가 어디 한둘이었어?
<laughs> 처음입니다.
뭐?
이렇게 앞뒤 안 가리고 무대뽀로 덤비는 거는 김성룡 과장이 처음입니다.
아우, 얘 어떡하냐 진짜.
왜 저러지?
예, 잘려요.
야, 너 나온다. 응?
뭐야? 웬 음악? 클럽이야?
저기요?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여긴 내 공간이에요? 뭐 불만사항 있으면 윤리경영실로 나와라이 나와라이 나와라요.
네, 윤리경영실 나이용 실장.
총무부인데요. 대기실 사람 때문에 시끄러워서 근무를 못하겠습니다.
참, 말이 나와서 얘긴데 김과장 만약에 말이에요. 우리가
네, 응? 역시 예능은 엠씨가 생명이야. 잘생겼다. 어? 페이스.
김과장! 기억이 안 나기는 여기 그립 잡히는데 여기 거품이 딱 묻어있구만. 새 건데 이거.